한국도 초당옥수수 5개 이렇게 검색하니까 10,000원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스라엘도 이렇게 옥수수가 있는데 제가 초당 옥수수를 먹어보진 않았는데 초당 옥수수가 이런 맛이 아닐까 싶어요. 되게 물기 많고 아삭아삭하고 진짜 맛있네요. 이 옥수수를 마트에 가면 볼 수가 있는데 2개에 10,000원이에요. 이 킬로당 얼마라고 이렇게 파는데 오늘 샀을 때는 2개에 10,000원이고 10개 들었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이스라엘 사시는 분들 꼭 사 드셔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소금 이렇게 그라인더로 안 쓰고 손으로 쓰려니까 너무 불편해서 이걸 샀는데요. 이게 7,700원 주고 샀거든요. 한국에서도 이 정도 가격 하는 것 같아요. 교회 행사 있어서 음료수 사왔는데 이게 하나에 1세켈이에요. 30개 들었으니까 30세켈이겠네요. 그리고 저기 한 박스는 70세켈이에요. 귤.
네, 초콜릿 종류가 엄청 많아요. 엄청 달아요.
딸기 맛 맛있어요?
네.
여기 딸기가 촉촉하게.
19 단 거 같은데?
슈팅스타 맛 초콜릿이에요.
이제 이거 메론 맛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. 많이는 사 먹지 않았지만 이게 과일이 50%라서 더 맛있어요, 맛이. 이번에는 오렌지랑 파인애플 맛을 샀어요. 설탕 첨가되어 있고요. 이렇게 생겼는데 불량식품 아이스크림보다는 조금 더 나은 그런 맛이에요. 얼음보다는 좀 부드러운 맛. 바. 이스라엘 국민과자 밤바. 이스라엘 국민과자 밤바.
응. 터키, 터키.
아, 터키요?
응, 이거 터키, 터키.
이렇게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치면 기름도 나오고 약간의 색소 색깔도 보여요.